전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에서만 먹는 음식 3가지, 1분만 투자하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을 이야기하면 그 속에는 부모님 세대가 즐기던 추억과 건강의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한국에서만 먹는 음식 3가지를 소개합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온 가족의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곰탕입니다. 곰탕은 소의 뼈와 고기를 오랜 시간 끓여내는 한국 고유의 보양 음식입니다. 진하고 깊은 국물 맛은 오직 한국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함으로 외국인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조리 방식 때문에 생소하게 여겨집니다. 두 번째, 도토리묵입니다. 도토리로 만든 묵은 한국만의 독특한 전통 음식입니다. 한국에서는 도토리를 갈아 묵을 만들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지만 외국에서는 주로 도토리를 동물 사료로 사용하며 먹지는 않습니다. 외국인들에게는 생소한 음식이지만 한국인들에게는 추억이 담긴 별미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산낙지입니다. 산낙지는 살아있는 것을 바로 먹는 한국 고유의 음식입니다. 신선한 낙지를 씹으며 느끼는 독특한 식감은 오직 한국에서만 경험할 수 있죠. 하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살아있는 음식을 먹는 문화가 낯설어 충격적인 음식으로 꼽히기도 합니다.